상세 페이지는 이거 보세요. 또 중국말로 다 되어 있잖아요.
음, 네네.
보세요. 이거 지금 바뀌고 있죠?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장씩 보여드린 거예요.
어,
저는 하루에 한 천 개 정도 수집을 해요. 그래서 그 천 개 상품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마켓에다 뿌려주는 거죠.
음,
그러면은 판매된 데이터들이 계속 계속 들어가면서 제품의 주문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. 씨에스를 하는 툴이 또 있어요.
음,
얘가 알아서 답변을 해줘요. 안녕하세요 고객님, 배송이 예상보다 지연돼서 불편을 느끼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거 복사해가지고 그냥 보-, 고객님한테 보내드리면 돼요. 제가 총 매출을 보니까 이게 이번 달 한 달간 매출이거든요.
네, 네네.
그러면 정산 예정 금액 일억 삼천 정도 되는 거죠.
음. 안녕하십니까.
아, 안녕하세요.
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.
아, 안녕하세요. 저는 가정주부에서 이제 중국 구매대행 셀러로 활동하고 있는 최전주입니다.
어, 오늘 무슨 일로 저를 이렇게 인천공항으로 부르셨는지.
<laughs> 아, 제가 원래는 급하게 배대지를 또 갈 일이 생겨가지고 부득이하게 부르게 됐어요.
<laughs> 어, 어떤 것 때문에 다녀오신 거예요?
이제 아무래도 저는 거기에 이제 재고나 이런 걸 쌓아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저희 제품이 잘 가고 있는지도 한 번씩 확인을 할 때가 있거든요.
음, 중국 구매 대행 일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게 뭐 정확하게 어떤 일이에요?
네. 중국 구매 대행은 뭐냐면 우리 고객들이 구매하고 싶은 제품들이 있잖아요.
네.
제가 또 중국 타오바오에서 구매를 해서 다시 고객한테 보내주는 게 바로 구매 대행이에요. 너무 쉽지 않나요?
어, 말로만 들으면 좀 어려운 것 같긴 한데,
그쵸? 쉽게 생각해 보면은 친구들 해외여행 갈 때 과자 사달라고 하잖아요.
어, 그쵸, 그쵸.
네, 과자 사주는데 거기에 수수료를 더 준다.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중국에서 오셨는데 집으로 바로 가시나요?
네. 집으로 가면 좋은데 제가 그래도 밀린 일이 좀 있어서 저희 사무실에 잠깐 들렀다 갈 거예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사무실로 가실까요?
네, 가시죠.
공에서 잠깐 중국 구매 대행에서 한번 얘기를 해주셨는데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중국 구매 대행은 어려운 게 아니고요. 구매 대행 자체가 사실 심부름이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
고객이 어떤 제품을 하나 구매를 하게 되잖아요.
네.
그러면 저희는 재고를 가지고 있지 않고 직접 그 구매한 제품을 바로 저희도 또한 구매해서 고객한테 보내주는 게 바로 구매 대행이거든요. 말 그대로 대행을 해주는 거예요.
음.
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저희가 대신 구매를 해서 보내준다. 그거를 바로 구매 대행이라고 하죠.
구매자가 직접 구매를 할 수 있는데 굳이 구매 대행을 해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?
사실 중국에서 제품을 구매를 하는 게 일반 소비자가 구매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. 그리고 중국 설명이 엄청 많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구매자 입장에서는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고요. 그리고 제품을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어요. 왜냐하면 판매자랑 직접 소통을 할 수도 없고, 그리고 배대지를 통해서 구매를 할 때 배송이 잘 됐는지 확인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거를 저희가 대신을 해줄 수 있는 거죠.
판매자랑도 대신 소통해 줄 수 있고, 그리고 배송대행지에서도 저희가 제품을 제대로 배송이 되는지도 확인해 줄 수 있고 하니까 사실 직접 구매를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구매대행 제품을 선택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빠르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.
우리나라는 뭐 우체국이든 뭐 택배사든 송장번호 입력하면 바로 고객들이 바로 조회가 가능한데 사실 뭐 중국 쪽은 그게 쉽지가 않다.
네. 맞아요. 그쵸. 그리고 원래 저희는 이제 구매 대행을 직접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조회하는지도 다 알잖아요.
네네.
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거를 직접 막 찾아서 하기가 너무 번거로운 거죠.
음, 그 번거로움을 조금 덜기 위해서 구매 대행을 많이 이용을 하신다.
그, 그렇죠. 맞아요. 그래서 저희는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귀찮음의 프리미엄이라고 하긴 하거든요.
어,
왜냐면은 그 귀찮은 거를 저희가 대신 해주면서 이 수수료를 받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그런 식으로 해서 한 달에 총 수익은 보통 어느 정도 되세요?
총 수익이 <laughs> 제가 총 매출을 보니까 이게 이번 달 한 달간 매출이거든요.
네. 네네.
그러면 정산 예정 금액 일억 삼천 정도 되는 거죠.
음,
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뭐 제품 가격 빠지고 뭐 하고 하면은 한 삼천만 원 정도?
최소 이십 퍼센트 잡아도 진짜 거의 삼십, 삼천만 원이네요.
그쵸, 그쵸. 삼천만 원. 맞아요.
어, 얘를 이제 관심 있어 하시는 분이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건데? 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
네.
하는 방법을 좀 자세하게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네, 그럼요. 자, 먼저 이제 제품을 우리가 가지고 와야 되잖아요.
네.
그래야지 어떤 식으로 판매를 할 건지를 알 수가 있는데, 제 그룹을 선택을 해서 수집을 하게 되면 이제 저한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. 나의 마켓에 가지고 오는 거. 이게 끝이에요.
음,
너무 간단하지 않나요?
뭐가 없어가지고 <laughs> 뭘 질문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요?
<laughs> 그쵸. 너무 너무 간단하죠. 그러면 이게 갖고 왔으면은 이거를 또 내 마켓에 업로드를 해줘야 되잖아요.
네네네.
보여야지 사람들이 살 수가 있으니까 어떻게 업로드를 할 건지 볼게요.
그쵸.
지금 보면은 이렇게 제품이 막 제 마켓에 들어오고 있어요. 이렇게 제품들이 들어왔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를 저희 마켓에다 올려줄 건데, 근데 이거 보면은 이렇게 중국말로 되어 있죠. 중국말로 되어 있으면은 고객 입장에서는 좀 어떨 것 같으세요?
어, 거부감 생길 것 같아요.
좀 거부감이 생길 것 같죠?
네네네.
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다 선택을 해서 이렇게 이미지 번역을 해줄 거예요. 자, 이거 보면은 아까는 중국말로 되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어때요?
어, 한국말로 돼 있네요.
네, 완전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? 그러면 제가 옵션도 확인하고 가격도 알아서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상세 페이지는 이거 보세요.
네네.
또 중국말로 다 되어 있잖아요.
음, 네네.
사실 상세 페이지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일괄 번역을 할 수가 있는데 또 이렇게 직접 찾아오셨으니까 제가 상세 페이지 번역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 어, 네네.
자, 이렇게 해서 전체 선택을 한 다음에 이미지 번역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지금 총 열네 장의 이미지를 한꺼번에 번역을 할 수 있다는 거죠.
음,
근데 이거를 사실 저는 일괄로 딱 선택을 해가지고 번역을 하게 돼 있어요.
아, 일괄로 선택한다는 게 수집했던 모든 다
제품을, 어, 그쵸. 한 사백 개 정도 제가 이렇게 딱 선택을 해가지고 번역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기다리지 않으셔도 돼요.
상품을 한 개 한 개씩 들어가서 이렇게 막 이렇게 번역 버튼 누를 필요가 없이 수집한 제품을 딱 누르면 그 전부 다 이렇게 번역이 된다.
그쵸. 그쵸. 네, 맞아요. 근데 지금 오늘은 특별히 제가 이렇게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. 이거 지금 바뀌고 있죠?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장씩 보여드린 거예요.
어,
요즘 에이아이가 이렇게 다 번역을 해주니까 사람이 번역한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게 번역을 해줘요.
어.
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중국 제품이라는 거를 사람들이 알 수가 없겠죠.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주문이 들어와요.
그럼 대표님은 하시는 게 뭐예요?
마우스 클릭.
<laughs> 그 중국은 왜 갔다 오신 거예요?
중국이요? 사실 바람도 좀 쐴 겸.
이게 끝이에요? 그 다음에 또 단계가 있나요?
어, 이게 끝이에요, 사실. 이게 이렇게 번역을 하고 나서 또 제가 클릭 한 번만 하면 이제 업로드가 되는 거죠.
네.
보여드릴 게 없어요. 사실 이렇게 너무 간단해가지고 업로드도 너무 간단해요. 이렇게 다 기본적인 탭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업로드도 이렇게 버튼만 클릭하면 알아서 업로드를 해줘요.
음.
<laughs> 사실 아마 다 아실 건데 중국 구매대행 같은 경우가 어, 씨에스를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
음.
그래서 저는 그걸 어떻게 하냐면 요즘에 우리 씨에스도 되게 에이아이가 해주는데 어떻게 하냐면 씨에스를 하는 툴이 또 있어요.
어. 음.
보통은 저희가 이제 중국 구매 대행을 하니까 배송과 관련된 걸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이걸 딱 클릭을 하면 얘가 알아서 답변을 해줘요.
네네.
안녕하세요 고객님, 배송이 예상보다 지연돼서 불편을 느끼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거 복사해가지고 그냥 보-, 고객님한테 보내드리면 돼요.
음.
<laughs> 그래서 씨에스도 이제는 에이아이가 한다.
<laughs>
그래서 사실 이제 중국 구매 대행을 무서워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.
뭐가 너무 없어서 제가 뭐라도 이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거든요.
네. 네네.
그러면 제가 궁금한 것들을 좀 많이 여쭤볼게요.
<clears throat> 네, 물어보셔도 돼요.
아까 수집됐던 것들이 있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게 어떻게 수집이 되는 거예요? 어디로 이제 고객들이 주문을 하기, 하니까 글로 가는 건가요?
이게 수집을 하게 되면은 어쨌든 제품이 보여야지 판매를 할 수가 있잖아요.
네네네.
그거는 이제 저희 마켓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
음.
여기에 이런 식으로 제품이 다 업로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이제 고객이 보고 어, 이거 괜찮네 하고 주문을 하시는 거죠.
음. 나는 이 제품 팔 거야 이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일단은 괜찮은 상품도 다 올리시는 거예요?
맞아요. 많이 판매가 됐던 제품들을 다 내 마켓에다가 다 뿌려주는 거죠.
어.
그래서 뭔가 조금 경쟁력이 있는 제품들을 더 많이 올릴 수 있도록 저는 하루에 한 천 개 정도 수집을 해요. 그래서 그 천 개 상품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마켓에다 뿌려주는 거죠.
음.
그러면은 판매된 데이터들이 계속 계속 들어가면서 제품의 주문이 이렇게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.
중국에도 이제 되게 다, 많은 사이트들이 있잖아요.
그쵸?
플랫폼들이 뭐 타오바오, 일육팔팔, 알리 뭐 등등이 있을 텐데 주력으로 하시는 사이트가 어디세요?
음? 맞아요. 저는 타오바오나 일육팔팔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타오바오가 생각보다 제품이 정말 괜찮은 게 많아요. 지금 이 테이블 파는 거잖아요.
네네.
근데 이게 세트로도 이렇게 판매를 하거든요.
음, 네.
근데 이런 세트가 보통은 우리나라에서는 한 이십만 원, 삼십만 원 하잖아요.
어, 네네.
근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세트 하나에 삼백사십사 위안이에요. 그러면은 칠만 원 정도 된다고 보면 돼요.
네, 네, 네.
그러면은 엄청 저렴하죠.
그러네요.
근데 지금 만약에 제가 국내에서 이십만 원 주고 판다고 하면 이걸 칠만 원에 사서 배송 대행지를 통한다고 해도 오만 원이면 배송비가 되거든요.
음,
그러면은 얼마가 남죠?
한 육, 칠만 원대 칠만 원 남겠네요.
엄청 많아요. 그쵸, 육, 칠만 원 남죠. 그러니까 저는 타오바오에서 이렇게 괜찮은 상품들을 가지고 오는 거죠.
음. 그래도 사람들이 하시는 일들이니까 중간중간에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할 것 같거든요.
음. 아, 사실 문제가 발생이 안 된다면은 그거는 좀 거짓말이고, 저희도 고객 입장에서 타오바오에서 제품을 사잖아요.
네네. 그쵸.
그러면은 그 판매자랑도 같이 얘기를 할 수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소통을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예전 같은 경우는 뭐 지피티라든지 아니면 뭐 제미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냥 뭐 팝하고 번역하고 이러다 보면은 뭐 말도 안 맞고 이러니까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어요.
음,
사실 저희 초기만 해도 사실 너무 힘들었는데, 근데 지금은 그런 어려움이 조금 뭐 지피티가 요즘 너무 잘 돼 있잖아요. 번역이 엄청 잘 되잖아요.
그쵸, 그쵸.
한국 그냥 일, 중국 사람보다 더 잘하니까. 그렇게 해서 번역해가지고 소통을 하니까 사실 좀 어려움이 많이 줄어들었어요. 그런 부분들이.
이렇게 에이아이가 방금처럼 없었을 때 상품 뭐 수집하고 뭐하고 하는 거 다 직접 하셨을 거 아니에요?
네. 맞아요. 직접 하죠. 그러면은 사실 어, 먼저는 저희 이 네이버에 가면은 가격 비교 사이트가 있어요.
네.
이렇게 네이버 가격 비교 들어가면은 그러면 여기 해외 직구 탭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제품들을 보고 아, 어떤 제품이 잘 팔리는구나 하는 걸 찾아서 여기에다가 검색을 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은 제대로 번역이 안 되면 이 지금은 이제 탁상시계라고 제대로 번역이 돼서 이렇게 나오는데 안 되면 또, 또 이상한 게 나오거든요.
네네.
그러면 또 그 중국말로 탁상시계가 뭔지를 또 찾아야 돼요.
음,
그래서 그걸 막 찾아가지고 여기서 또 제품이 어떤 게 있나 이런 거 찾아보고 이거 이제 유알엘 따고 그래서 또 그거를 확인하고 여러 개 유알엘 모아가지고 그거 업로드하고 막 이런 식으로 했어야 했어요.
마켓에서 직접 다 뿌려야 되고.
그쵸. 직접 내가 업로드 하는데 그거는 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<laughs> 들어가서 자, 들어가 볼게요. 내 거 스마트 스토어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? 여기 상품 관리에 들어가서 상품 등록을 해야 돼요. 상품명부터 제가 정해야 돼요. 보면은 이거를 팔 거예요. 그러면 이거에 대한 상품명을 찾아야겠죠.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찾냐면, 아, 생각만 해도 지금 너무 힘들어요.
이제 원래 아이템 스카우트나 뭐 불사자 이런 데 가서 이렇게 잘 노출이 되는 키워드를 찾아야 돼요. 그, 그, 그쵸.
어, 후킹이 될 수 있게.
후킹이 잘 돼야 되니까 그 키워드들을 다 조합을 해가지고 상품명을 만들어야죠. 그래서 상품명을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지금 제가 그것까지 하면 너무 힘드니까 <laughs> 네, 진짜 하기 싫어요, 지금.
음, 네. <laughs> 진짜 하기 싫으신가 봐요.
제가 너무 에이아이에 길들여졌나 봐요.
그러니까.
그래서 지금 여기에 지금 번역을 해서 아예 그냥 이걸로 상품명을 넣고 여기 판매가를 제가 또 어떻게 할지를 생각해야 돼요. 그럼 판매가는 어떻게 하냐?
음,
어, 머리 아파 죽겠다. <laughs> 판매가는 이제 저희가 제품 원가가 있잖아요. 그 원가에다가 배송비를 붙이고 거기에 내가 마진을 어떻게 할 건지를 또 설정을 해야 돼요.
그쵸, 그쵸. 음,
그러면 내가 마진을 생각할 때 한 이십 퍼센트에서 뭐 이십오 퍼센트 사이를 생각한다. 그러면은 만 원이 원가예요. 배송대행지 무게나 뭐 부피에 따라서 그거는 비용이 정해지거든요.
음,
그러면은 거기에다가 한 오천 원 잡아, 잡는다고 생각할게요. 그러면 만 오천 원을 내가 원가로 생각하고 거기에다가 이제 마진을 붙인다 하면 한 이십 퍼센트 했을 때 삼천 원 정도 되잖아요.
음, 네네.
그러면은 이제 만 팔천 원, 만 팔천 원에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.
음,
이런 식으로 다 가격까지 넣어야 돼.
음.
저 근데 이거 다 하려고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못 하겠어요. <laughs> 여기 그 보이시나요?
<laughs>
이거 스마트 에디터 원? 이것도 작성을 해야 돼요. 여기에 이제 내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그럼 그 상세 페이지를 만들려면 그걸 또 제작을 해서 이거를 또 막, 이게 바로 지금의 수동 방식입니다.
대표님, 일단 오늘 많이 보여주신 거죠?
네. 다 보여준 거예요. 없어 이제 더. 사실 구매대행이 쉽게 생각하는 부분도 있긴 있어요.
음,
저희가 쉽다 쉽다 이렇게 하긴 하지만 이것도 사업이니까 좀 마음을 굳게 진짜 내 사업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프로그램이 다 하고 다 쉽긴 하지만 그래도 내가 어떻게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이 일이 더 소중해지고 더 큰 사업이 되고 하는 것 같아요.
어,
그러니까 너무 그냥 가볍게 생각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
어, 너무 좋은 말씀이시네요.
네.
전업주부셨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남편분 반응은 어때요?
이제 처음에 저한테는 말을 따로 안 했었는데 엄청 어깨가 무거웠대요.
네. 아, 그치.
저한테 이제서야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.
제가 처음에 이제 천만 원이 딱 찍혔을 때 이제 저희 남편이 아 이러는 거예요. 아, 이러는 거예요.
아,
그래서 어, 왜 그러나 했더니 저는 엄청 막 방방 뛰고 좋아할 줄 알았는데 그냥 아, 이렇게 하는 걸 보면서 아 되게 많이 힘들었구나 <laughs> 그런 생각을 했어요, 사실.
<laughs> 어, 지금 이제 남편분은 그래도 마음이 되게 많이 편해지셨나 봐요.
그쵸. 지금 많이 편해졌고 그리고 아이들이랑도 시간 많이 보내고 할 수 있어서 좋아하더라고요.
음, 음. 그래서 오늘 거의 다 알려주셨다고 하셨는데 완벽하게 다 알려주진 못하셨을 것 같거든요.
네. 그쵸, 그쵸.
혹시 그런 것들은 어떻게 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어, 저희가 또 이제 앞으로 무료 특강을 진행을 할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때 제가 지금까지 어떻게 사업을 했는지에 대한 내용이나 그리고 중국 구매 대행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쉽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저희가 또 담았거든요.
음.
그리고 한 가지 혜택으로 또 제가 준비한 전자책이 있어요.
어.
그래서 그 전자책을 통해서 중국 구매 대행을 쉽게 입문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거든요.
음.
그것도 하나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.
일정이 어떻게 될까요?
십이월 구일 대신 오전에 해요. 오전에. 그래서 꼭 시간 되시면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. 향후 목표가 혹시 어떻게 되세요?
어, 막 엄청 거창한 목표가 있는 건 아니고 지금 하는 사업 정말 계속 쭉 잘 하고 싶고요. 앞으로 또 새로운 그런 뭐 구매 대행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좀 더 뭐 알아보고 또 다른 파이프라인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또 찾아야겠죠.
지금은 중국이 메리트가 되게 제일 크지만 뭐 다른 진짜 제삼의 국가가 생기거나 이러면 그쪽으로도 충분히 발을 뻗으실 생각이세요?
그쵸, 그쵸. 그럼요. 저희가 이제 사실 하나의 파이프라인만 가지고는 생활하기가 좀 어렵잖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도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, 그리고 새로운 어떤 저의 사업도 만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중국에서 오시자마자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, 저도 이렇게 또 피디님 만나게 돼서 <laughs> 너무 좋네요.
너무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 라이브 때 뵙겠습니다.
네. 네. 안녕히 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
네, 안녕.